어느 동물연구소에 청소부로 취업한 미샤 실험 중인 동물들이 가득합니다. 여기선 박사들 눈치를 잘 살펴야 한다는군요. 쉬는 공간이지만 난장판인 지하실 그곳에서 튼튼한 우리의 갇힌 앵무새를 발견합니다. 지하에 유배된 상황인데요. 누가 밥은 주는지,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업무에 열중하는 미샤. 지하에 그 친구가 떠오릅니다. 마리라는 사람에게 사랑 노래를 부르고 있군요. 역시 엄탐할 땐와장창이 국룰이죠. 근데 사람처럼 말을 합니다. Now he's 동료 아저씨에게 말해보지만, <목소리> 어김씨 가서 일이 나해. <목소리> 지하실 그 친구의 페이지에 꽂힌 메모. <목소리> 좋아하는 먹이는 망고였고 그걸 미끼 삼아 말을 건네봅니다. 이거 보통 앵무새가 아니군요. 그대로 후다닥 달려가 박사에게 알려보는데요. 멍석 제대로 깔고 말을 걸어봅니다. 허풍쟁이가 되어버린 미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앵무새쿤 그런데 알고 보면 둘다 쓸쓸한 처지였습니다. 선생님이었던 미샤도 타지에서 외롭게 지내는 중이었죠. what i said join the club why you not 말하는 앵무 녀석도 다 사정이 있었던 겁니다 the the 언젠지 기억은 안나지만 아무튼 오래전 말이라는 꼬마와 만나는데 이름은 폴리로 지어졌습니다 <목소리> 말을 더듬는 아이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선물한 거였죠 <목소리> Do you, do you like this? 그렇게 단짝 친구가 된 어느 날, 아빠가 오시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딸을 만나게 된 건데요. 전혀 나아지지 않은 딸의 상태, 엄마가 마리에게 그 노래를 불러줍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마리 때문에 다투게 되는데요. 자신 때문에 싸우는 게 싫었던 마리는 마법의 힘을 빌려서라도 나아지고 싶었습니다. 날카로운 부모님들, 그런데 그때 폴리와 함께 말문이 트인 마리. 그렇게 둘은 말똥무를 하며 많은 말을 배워나갔습니다. 똑똑한 폴리의 언어구사 능력은 대부분 믿지 않았죠. 그치만 완벽할 수는 없는 법. 폴리는 고소공포증이 있었습니다. 마리는 이상한 아이 취급을 받게 되고. 폴리와의 이별을 예감하는데요. 폴리에게 날줄 알아야 한다고 재촉합니다. 그래야 둘이 나중에 다시 만나게 될 테니까요. 창가에서 나는 시범을 보이기로 하는데 아슬아슬합니다. 아빠의 나이스 캐치 하지만 이 일을 계기로 폴리는 내다 팔리게 되죠. 어, 그 아저씨 성격 급하시네. 여기저기 전전하다. 전당포에 팔려버린 폴리. 카오디오 도둑이군요. 그리고 등장한 아주머니. 그리고 등장한 아주머니. That was extremely rude. That's the thing. The dirty mouth is all his. What are you looking at? 결국 버릇을 고쳐주겠다는 그녀에게 입양됩니다. What's wrong with my manners? 폴리의 목표는 오직 마리와의 재회. 그녀의 집을 다시 찾아가 보는데요. That's the house. 하지만 마린네는 이사간 뒤였습니다 게다가 하필 엄청 먼 곳으로 갔네요 엄마 right, well, 거기 택시 타고 가면 한 천만원 나와 But you know, what's the with 결국 아이비 아줌마의 캠핑카에서 지내게 됩니다 time, you know? 그녀는 사별한 남편과 그랜드 캐니언의 일출을 보는게 소원이었죠 이의 일출을 보는게 소원이었죠 둘의 공통점이 있었네요 결국 둘은 모험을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미국의 이짝에서 저짝까지 대륙횡단이 시작된거죠 아이비 아줌마는 폴리가 날 o 를 기원해줍니다 눈이 좀 침침해지시나본데요 그러던 어느 날 끔찍한 부금이 들려오기 시작하는데 눈앞이 흐려지고는 그만 그녀에게 실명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짐이 될까봐 어서 떠나라고 재촉하는 아주머니 그렇게 그녀의 눈이 되어 하루하루를 함께 보냅니다 Seeing eye parody. Is it pretty? See a n y stars yet? Not yet. 하지만 결국, One day catch... 이별의 날이 오고 말았죠. 그래서 폴리는 그렇게 미루던 두려움을 극복하기로 합니다. 힘찬 날개짓으로 쉴새 없이 날아 폴리가 처음으로 간 곳. 아이비 아줌마 부부의 소원이었던 그랜드 캐니의 일출을 보는 거였습니다. Very first so, you flew 아, 거참 아저씨, 들어보세요 좀. 한참 뒤 도착한 곳에서 폴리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Hola. I'm o l l 이상한 말을 하는 앵무새 첫사랑. 이이 타코 트럭 아저씨군요 OK, what's your story? I'm looking for someone named Marie Allweather but I'm afraid I may... 야 진짜로 말을 하면 어떡하냐 You can talk They talk I say taco, they say taco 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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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가 마리를 찾아봐주지만 실패입니다 그래도 LA에 오긴 했으니 그것만으로 큰 성과네요 용기내 고백하는 폴리 I really like you a lot I really like you a lot Are you just repeating? <laughs> 이 틈을 타서 미샤 아저씨도 솔로부데임을 고백하네요. 용기가 없었던 거였죠. 환상적인 무대 체질이었던 폴리. 껄렁대는 커플이 왔는데요. 어딘가 낯이 익은 남자. 말하는 앵무새 폴리를 노리는 이 녀석은 바로, <laughs> 예전 전당포의 카우디오 도둑이었습니다. <목소리> 결국 쓰레기가 쓰레기짓을 하는 군요. 경찰이 출동한 헌 틈에 폴리를 낚아챕니다. 마리를 찾는 폴리의 사정을 믿기로 뭔가 꾸미는 게 분명합니다. Benny had a lot of plans. We a team. 카드 비번을 염탐하는 아주 그럴싸한 수법. 앗. 카드를 슬쩍 하긴 하는데 야 인출까지 네가 굳이? 베니의 여친이 뽐뿌질을 합니다. 할 거면 크게 한탕하자는 말에 바로 작전에 돌입합니다. 부자 동네를 노리는 거죠. 산타 마냥 잠입하는 폴리 침실 보석함을 털어봅니다. 하지만 경비병이 있었고 베니의 손절, 그렇게 폴리는 마침내 연구소로 오게 된 거였습니다 사정을 들은 박사는 실험에 협조하면 마리를 만나게 해줄거라 약속합니다 지능이 뛰어난 말하는 앵무새 이 정도는 해야 언론의 억울을 끌죠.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추악한 인간의 욕심을 알아채게 됩니다 그리고 언론에 실험을 발표하는 날 박사의 뒤통수를 후려버리는 폴리 그들은 안전을 위해서라며 날개까지 잘라버리고 지하실을 방치하게 된거였죠 참담한 심정의 미샤 본인의 직장 따위 중요한게 아니었습니다 인간이라면 이러면 안되는거였죠 인간이라면 말이 재회작전을 시작합니다 박사가 알아냈다던 주소를 찾아야 하는데요 아니 혹시? 책에 껴있던 메모가 그것이었을 줄이야 그리고 맞는 주소임을 확인한 그때, 내 이름은 미샤 폴리를 탈출시킬 남자의 이름이다. 잘 빠져나가야 하는데요. 실험실로 들어가니, 온갖 불쌍한 동물들이 너네는 조금 애매하네 아무튼 탈출하죠 그리고 쪽지의 주소로 찾아가는 폴리와 미샤 다시 만나게 될지 두 군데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발견한 꼬마 하지만 마리가 아니었고 어른이 된 마리가 등장합니다. 세리둥절한 그때 추억의 노래를 불러주는 마리 폴리는 행복하게 하늘을 날아봅니다 딸이 아니었군요 그럼 이만 가겠다는 그를 마리는 그냥 보낼 순 없었습니다. You... 미샤 마리 뭐야? 뭐야? 이젠 셋이 함께 행복할 수 있을 겁니다. 1998년작 폴리였습니다. 주연 동물이 말을 잘해서 그런지 어딘가 모르게 우리 후루쿠가 생각나는 영화였습니다. 폴리역을 맡은 블루 크라운 코뉴어 종의 새 배우는 총 14마리가 캐스팅되어 연기했는데, 모두 성격이 달라서 장면에 맞게 기용되었고, 어렵거나 디테일한 대사 장면들은 헐리우 특수효과 장인 스탠 윈스턴 사단이 만든 로봇 새로 연출했다고 합니다. 미드 명탐정 몽크로 익숙한 토니 샬호브가 정의로운 주인공을 맡았는데요. 어른 마리 역의 배우 트리니 알바라도는 프라이트너에서 본 적이 있었죠. 꼬마 버전 마리 역할의 배우는 좀비랜드 제시 아이젠버그의 여동생입니다. 마리의 엄마 역할은 맥시멈 오버드라이브에서 고블린 아저씨와 싸우던 여주인공이었습니다. 나쁜 박사 역할은 엑스맨에서 국회의원으로 나왔던 그 배우였죠. 폴리의 목소리 연기는 두 배우가 경합을 벌였는데, 캐스팅되지 못한 배우는 전당포 사장 역할을 맡은 버디 해켄시였습니다. 그리고 폴리 역을 따낸 배우는 바로 제이 모어였는데, 이 배우는 좀 도둑 베니 역을 맡은 배우였죠. 그러니까 의문의 1인 2역을 맡은 셈인데, 어딘가 목소리가 비슷하게 들리긴 했습니다. 그리고 베니 여친 역의 티아 텍사다는 폴리가 사랑에 빠지는 노란 앵무새 루페의 목소리 연기를 맡았습니다. 이 폴리 외에도 1998년에 개봉한 다른 앵무새 영화가 있었는데요. 해적 보물의 위치를 알고 있는 말하는 앵무새의 이야기를 담은 또 다른 가족 영화였습니다. 일단 앵무새가 영화에 나오면 말을 잘한다고 봐야겠네요. 이상 100회째 영상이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앞으로의 100회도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화는 공포 영화입니다. 안녕.